저는 이돈호 변호사라고 합니다.
아, 안녕하세요. 예. 예, 반갑습니다.
네, 제가 상수님의 팬심이 있기 때문에 팬심을 보여드리는 차원에서 명사수 짧게 한번 하겠습니다.
네, 네네네. 네네. 네네. 알겠습니다.
괜찮습니까?
네네네.
Check this out. 나는 정상수 백발백중 명사수 부산 진구 유명 가수 일취월장하며 성장 중 내가 대표의 이 거리를 누구도 막지 못해 내 이 짓거리를.
아, 잘 들었습니다.
아, 감사합니다.
네네네. 잘 들었습니다.
<laughs> 아, 너무 떨려가지고.
네. <laughs>
아, 너무 많이 들었는데 예전부터 <laughs> 네, 정상수님 너무 팬이고 그래서 마침 이제 인터뷰가 있다 해서 좀 요청을 드렸고 쇼미 출연할 때부터 너무 많이 봤고 정상수님 되게 라이브 방송할 때도 그렇고 어디 게스트로 나가셔도 늘 솔직하고 <laughs> 그런 모습들 이렇게 많이 이제 대중들한테 사랑을 받고 계신 것 같아요.
들어주셔서 감사합니다. 예, 예. 아, 네네네. 아, 예, 예. 네네. 아, 예, 예.
최근에 이제 강릉으로 가셨잖아요.
네네네네.
네, 거기에서 삶은 좀 어떠세요?
강릉에서의 삶은 평온합니다. 강릉은 되게 활기찬 도시인데 제가 막 매일 밖으로 나가고 하진 않고, 아 근데 뭐 구경도 많이 해요. 네, 밖에도 뭐 보고 하는데, 근데 그래도 일단 좀 집에 있으면서 제 작업해야 될 것들 작업하고 뭐 일정 스케줄 조율하고 체크하고 뭐 부모님 만날 때도 있고 운동하러도 나가고 그런 식으로 뭐 저 체력 관리도 하고 일정들 관리하면서 뭐 그런 식으로 보내는 것 같습니다.
부산이랑 좀 어떤 거 다른 것 같아요? 부산이랑?
둘 다 바다를 끼고 있는 장소고 둘 다 관광도시긴 한데 부산하고는 사뭇 다른 바이브고요. 뭐 그렇다고 이거를 저기 부산하고 이렇게 어디가 더 낫다 이렇게 비교한다기보다는 특색이 다르니까 강릉만의 특색이 확실히 있는 것 같고 확실히 부산과는 좀 다른 바이브이지만 그래도 강릉에서만 또 맛볼 수 있는 정취가 있는 것 같아서 강릉도 꽤 살기 좋은 곳이라고 생각합니다.
그러면 이제 많은 대중들이나 팬분들이 정상수님 하면 부산 관련한 부산을 대표해 뭐 이런 노래를 많이 내셨듯이 부산에 대한 이미지를 떨쳐버릴 수가 없는데 그럼 그거에 대한 좀 안타까움 이런 걸 표시하는 팬들도 있을 것 같아요.
네. 네네네. 이제 라이브 방송으로 부산을 대표하는데 왜 강릉 사냐 이제 항상 이제 시청자들이 뭐 얘기하는데 부산 떠난 적 없고요. 부산 떠난 적 없고 저는 강릉에 있으면서 항상 유튜브로 부산 워킹 투어 하는 걸 봅니다. 그 유튜버 분들이 이렇게 부산의 여러 주요 장소를 걸어가면서 돌아다니는 그게 있거든요.
아, 있어요, 있어요.
네네네. 그걸 항상 봐요. 강릉에 있으면서.
아,
네, 그걸 보면서 항상 부산을 잊지 않고 부산의 street walking tour 영상을 보면서 영감을 얻으려고 하고 지금도 끊임없이 부산에 대한 가사를 쓰고 있고요. 물리적으로 이렇게 지금 물리적으로 강릉에 있을 뿐이지 부산 자주 갑니다. 자주 가서 또 부산에서 같이 활동하는 형님하고 항상 컨텐츠 만들고, 네, 그냥 물리적으로 강릉에 있을 뿐입니다. 네, 저는 지금도 항상 부산에 대해서 생각하고 있습니다.
물리적으로 강릉에 좀 마음만은 부산에
네, 제 마음은 온통 부산에 가 있어요. 아, 왜냐면 왜냐면요, 요즘 유튜브 보면 부산에 대한 언론 뉴스 보도가 나오거든요.
아, 네.
다 부정적인 그런 뉴스 보도가 계속 떠요. 자꾸 부산에 사람이 떠난다, 인구가 떠난다, 노인과 바다, 뭐 아파트 계속 짓고, 부산의 향토 기업들 다 부산 떠나고, 부산에 관해서 약간 부정적인 자꾸 뉴스 보도를 보니까 더욱더 부산에 대한 어떤 그런 마음이 생기고, 계속 가서 제가 할 수 있는 것들로 지금 부산의 자영업자분들을 저 돕고 싶고 소상공인분들도 돕고 싶어요. 네, 제가 하고 있는 음악 활동으로.
마음이 부산에 있겠지만 지리적으로 어쨌든 강릉에 있잖아요.
네.
그럼 강릉 관련 앨범도 이제 기대해 볼 수 있나요, 팬들이?
네네. 강릉을 대표해 강릉에도 벌써 한 5, 6년째 살고 있거든요. 근데 제가 뭐랄까 이제 강릉도 제 고향이라고 생각해요. 왜냐면 제가 어떤 저의 개인 인생사적으로 봤을 때는, 제 일대기적으로 봤을 때는 부산에서 유치원, 초등학교, 중학교, 고등학교, 그리고 대학교, 또 군 시절 할 때도 집은 부산이었고 계속 부산에서 쭉 살아왔기 때문에 그래서 제가 부산 사람이라고 말하는 건데, 근데 그것과 별개로 저희 집안, 그러니까 저희 아버지께서 강원도 사람이고 친할머니가 강릉 분이시거든요. 강릉에 저쪽에 저희 선조들의 이 흉상이 있어요. 저희 연일정씨 포은공파에. 그러니까 저희 집안 연일정씨 포은공파가 강릉 그거라서 저쪽 옥계에 가면 저희 연일정씨 집성촌이 있어요. 옛날에 거기 저희 연일정씨 포은공파가 모여 살았대요. 그래서 강릉도 제 고향인 거예요. 강릉은 어떤 저의 혈통적인 고향이고 부산은 나의 인생사적으로 봤을 때 고향. 그래서 둘 다 제 고향이라고 생각합니다. 그래서 뭐 모르죠. 나중에 또 제가 강릉에 대한 노래도 낼지 아직 계획은 없지만 모르는 일이죠.
라이브 방송이나 유튜브나 뭐 인스타나 이런 데서 조금 솔직하고 감정적인 표현들 이런 것들 때문에 팬도 많지만 조금 더 안 좋게 보시는 분들도 있고 이러잖아요.
네. 네네.
그러니까 원래 본인 성격이 그렇게 나오시는 거죠?
네네. 아니요, 아니요. 저는 성격이 전혀 그렇지 않은 사람이고 그때는 이제 말 그대로 진짜로 긁힌 거죠. 네, 채팅으로 긁으니까 긁힌 거고, 채팅으로 저를 긁거나 저한테 시비를 거는 시청자는 지금도 있습니다. 근데 지금은 최대한 그냥 무반응, 네, 무대응으로 일관하고 있는 거고, 그때는 이제 그런 막 저를 툭툭 건드리는 시비조로 하는 채팅이 너무 많아서 참다 참다 못 참고 그렇게 뭐 화를 내거나 소리를 질렀던 것 같습니다.
왜 반말하는데 이 씨발놈아.
정상수 씨 곡들을 보면 거칠고 솔직한 표현이 두드러진 편인데 본인이 생각하기에 내 음악의 매력은 뭐뭐다.
저의 랩에 정확히 말하면 제 랩이거든요. 왜냐하면 제가 음악을 만들지, 저는 작사만 하기 때문에 정확히 말하면 제 노래예요.
아, 랩.
네, 음악은 프로듀서분들이 만들어줘서 제 노래의 매력은 저는 이렇게 생각해요. 제가 막 지금 우리나라 이렇게 막 랩 스킬로 날고기는 래퍼들처럼 굉장히 스킬이 뛰어나지는 않다라고 생각하지만 그 래퍼들 바로 밑에, 바로 밑에 레벨이라고 생각하거든요. 근데 이게 되게 중요하다고 생각해요. 이거는 뭐 그냥 저만의 랩 철학인데, 랩이 그러니까 쉽게 말해서 랩을 너무 잘하면 계속 못 들어요. 너무 잘하면 계속 못 들어요. 이게 여러 가지 이유가 있거든요. 막 너무 현란하게 뛰어나게 잘하면 이게 계속 못 듣는, 랩 음악은 이런 맛이 있어야 돼요. 랩 음악은 다락방 같은 맛이 있어야 돼요. 이 세상을 살아가면서 내 뜻대로 안 되는 부분들이 많잖아요. 변호사님도 그럴 거고 여러 가지 사람들을 만나고 하면서 항상 내 뜻대로만 안 되고 부딪히기도 하고 나는 이렇게 하는데 안 돼서 이렇게 좀 좌절하기도 하고, 우리가 바쁜 현대사회를 살아가면서 항상 이렇게 좀 좌절이 오기도 하고 스트레스가 오기도 하는데 그런 부분들을 위로해주는 게 랩 음악이어야 되거든요. 그런 부분을 위로해주는 게 랩 음악인데 사람마다 다르겠지만 막 이렇게 너무 막 잘하는 랩보다 네, 약간 뭐 스킬은 그렇게 화려하진 않지만 슴슴하게 네, 그렇게 다독이듯이 그렇게 하는 랩을 했을 때 좀 더 사람들이 좀 마음에 안락하게 편안하게 오랜 시간 들을 수 있지 않을까.
위로를 주는.
예를 들어 지코 잘하는데 지코 음악을 계속 이렇게 듣지는 못하거든요. 대신에 지코의 랩은 뭔가 한번 이렇게 쫙 분위기 turn up, 네, 그렇게 하는 기능으로 듣긴 해요. 하지만 이센스의 랩은 계속 들을 수 있어요. 약간 그런 차이? 예, 뭔가 이렇게 이센스도 랩 잘하잖아요. 근데 약간 다른 느낌인 것 같아요. 네, 아무리 계속 들어도 피로감이 안 느껴지는. 네네네. 내가 하는 랩도 좀 그런 랩이지 않을까 좀 생각합니다. 네.
그러면 이 본인의 랩에 담고 싶은 메시지라든가 철학 이런 것들을 있으면 조금 얘기해 주시면.
저는 뭐 이제 랩 가사를 쓸 때 어떤 메시지를 이렇게 실어야 되겠다라고 생각을 하고 쓰는 건 아닌데 가사를 쓰다 보면 저도 모르게 제 가장 속에 있는 이야기가 나오더라고요. 그게 랩의 매력이거든요. 랩을 가사를 쓰면 나도 모르고 있었던 내 안에 어떤 내가 갖고 있는 어떤 생각들을 끄집어내게 되더라고요. 그래서 그게 이제 랩 가사를 쓸 때 가장 좋은 점인 것 같고, 모르겠어요. 다양하게 얘기를 하는 것 같은데. 그리고 지금 우리나라가 시끄럽잖아요. 그리고 청년들이 좀 힘들잖아요. 좀 청년들에게 좀 힘을 줄 수 있는 그런 가사도 많이 쓰고 싶고, 그리고 제가 보기에는 지금 우리나라가 계층 간의 갈등이 좀, 성별 간의 갈등도 좀 있고 양극화 이런 것도 좀 두드러지는 것 같아요. 그래서 그런 것들에 대한 얘기도 좀 하고 싶고, 저도 예, 좀 다양하게 좀 랩으로 표현하고 싶은 것들이 많이 있습니다. 네네네.
앞으로 이제 정상수라는 이름을 건 앨범이나 공연 혹은 프로젝트를 통해서 이루고 싶은 목표 혹은 어떤 무대에 서보고 싶다, 어떤 음악 장르를 해보고 싶다, 뭐 이런 거가 있으실까요?
일단 가장 먼저 얘기하고 싶은 거는 지금 올해 이제 2025년이 된 지 한 달이 지났고 이제 2월인데 음악 작업을 하자는 컨택이 너무 많이 들어와서 지금 진행하고 있는 음악 프로젝트만 한 네다섯 개가 되거든요. 그래서 이런 부분에 대해서는 너무 감사하게 생각하고 있고, 또 사실 또 어떻게 보면 행복하고 지금도 제가 제일 가장 좋아하는 거 음악이니까 연초부터 이렇게 음악 관련된 러브콜이 우르르 이렇게 들어와서 참 감사해하고 있지만 제가 언제까지 이럴 거라고는 절대 생각 안 하고 지금 정말 적지 않은 나이인데도 불구하고 한 명의 래퍼로 활동할 수 있다는 것 자체에 굉장히 감사하고 있고 지금 활동할 수 있을 때 저한테 재능이란 게 있다면 남김없이 다 쏟아내고 그렇게 할 생각이고 일단 뭐 올해도 계속 신곡들이 나올 것 같고요. 뭐 아직 많이 잡히지 않았지만 여러 다양한 곳에서 네, 라이브 공연도 하려고 하고 또 음악뿐만 아니고 또 제가 여러 유튜브에서 좀 재밌는 모습, 좀 네, 예능적인 모습과 여러 가지 모습도 보여드리고 그리고 부산에서 컨텐츠를 많이 만들고 싶습니다. 네.
오늘 인터뷰 너무 감사하고 어찌 보면 이제 래퍼로서는 나이가 조금 있으신 편임에도 불구하고 현역 생활을 계속 이어가고 있는 게 너무 멋지고 대단하신 것 같습니다. 저희 이돈호 변호사 채널 구독자분들에게 한마디.
아, 네네네. 이렇게 그 변호사님의 또 아니, 처음입니다.
<laughs> 변호사 채널에 나와보신 적 있어요? 처음입니까?
네네네. 변호사님의 채널에 이렇게 나온 게 처음이라서 뭐랄까 제 개인적으로는 되게 고무적으로 <laughs> 생각하고요. 제가 뭐 이렇게 연락처를 갖고 있는 변호사님이 없습니다. 네, 그래서 혹시 제가 활동을 하면서 저 혼자 해결하기 힘든 어려운 상황이 생겼을 때 제가 연락을 드리도록 할 것 같고요.
네.
앞으로도 혹시 뭐, 네, 이런 유튜브 하시다가 또 제가 생각나면 한번 불러주시고, 네, 저도 채널 컨텐츠 챙겨보도록 하겠습니다.
네, 정상수님께 연락처가 저장된 최초의 변호사라서 너무 영광이고 음악 작업 하시면서 자문 계약이나 앨범이나 파실 때 이럴 때 좀 계약서 작성할 때 이럴 때 좀 곤란을 겪으실 수 있잖아요.
네. 네네. 아, 저도 영광입니다. 네네네.
그럴 때 제가 도움을 드릴 수 있으면 꼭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네네네. 알겠습니다.
여기까지 부산을 대표하는 우리 래퍼 정상수님과 인터뷰였고요.
감사합니다.
마치겠습니다. 너무 감사합니다.
아, 제가 감사합니다. <laughs> 감사합니다.